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능모루연구소-이병현티비입니다. 지금 우는 소리가 무슨 소리냐면요, 맹꽁이가 우는 소리예요. 그 한 시간 전에 지금 소나기가 엄청 쏟아졌는데 이게 물이 맨홀로다가 많이 흘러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 자동차 밑에 맨홀 뚜껑이 있거든요. 근데 그 속에서 <laughs> 저 밑에 보시면 맨홀 뚜껑이 있는데 그 속에서 맹꽁이가 어떻게 들어가서 살고 있나 봐요. 아유, 이 맹꽁이 소리 오랜만에 듣는데 이게 원래 장마철에 맹꽁이가 울거든요. 이 맹꽁이 소리가 이렇게 아주 옆에서 생생하게 듣기는 참 어려운 거거든요. 사실 맹꽁이 요새 희귀종이래 가지고 멸종 희귀종이에요. 장마철에 논 구렁탱이에서 뭔지 좀 울고 그러는데 자동차 밑에 맨홀 뚜껑이 있는데 이 속에서 울고 있어요. 이거 참 희한한 일입니다. 이 속에 좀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자동차 밑에 이게 맨홀 뚜껑이 <laughs> 있거든요. 지하, 이 저기 오수, 어? 물, 빗물 받이 이런 거 물 해가지고 저 하천으로다가 옮겨가는 그런 관을 깔아놓은 오수관이 있는데 이 속에서 이렇게 <laughs> 애처롭게 우는지 하여튼 뭐 그렇고 있습니다. 잠시 맹꽁이 소리를 계속해서 들어보시겠습니다. 아, 여러분이 또 맹꽁이 소리 녹음, 녹음하는지 아는지 또 안 울고 있네. 자동차 밑에 맨홀 뚜껑이 있는데 그 밑에서 맹꽁이가 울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매우 특이한 사례를 가지고 환경을 보호해야 하는 이런 문제가 요새 대두되고 있기 때문에 하던 일을 멈추고 제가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매우 특이한 사례이기 때문에 제가 맹꽁이가 우는 영상을 계속 <laughs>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게 매우 특이한 사례예요. 맹꽁이 소리를 요즘은 유치원생이나 유아원생, 뭐 초등학생들 참 드, 들을 경험이 없어요. 하여튼 이게 뭐 맹꽁이가 거의 희귀종이 돼버려가지고 없어요. 시골 오지에나 가에나 있거든요. 이 맨홀 오수관 속에는 먹, 먹고 살 게 별로 없을 것 같은데, 두꺼비가 이제 파리나 모기 같은 걸 잡아먹고 살거든요. 근데 이 맨홀 속에 거기에 모기나 뭐 이런 그 모기 유사한 것들은 많이 있기는 있죠. 울음소리를 봐서는 뭐 다 자란 맹꽁이인 것 같습니다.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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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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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맹. 요게 제가 맹맹 되니까 쫓아가네요. 아까 좀 덜 울더니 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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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꽁, 맹, 꽁, 맹, 꽁, 맹, 꽁, 맹, 꽁, 맹, 꽁, 맹, 꽁. 이게 장단을 맞춰서 잘 울어주네요.
꽁, 맹, 꽁, 맹, 꽁, 맹, 꽁, 맹, 꽁, 맹, 꽁, 맹, 꽁. 맹꽁아 잘 살아라. 맹꽁이 안녕. 맹꽁이가 이 자동차, 자동차 엔진 밑에서 끊임없이 웁니다. 제가 몇 번 같이 장단을 맞춰줬더니 자기 짝이 있는지 <laughs> 알고, 그 아마 맹꽁이 소리가 제가 음성을 잘 흉내낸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한 이십 분째 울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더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밑에 있어 나는 소리입니다. 이 자동차 엔진 밑에 보면은 비가 오면은 물을 이제 관으로 해서 하천까지 뽑아내는 게 이제 오수관이라고 있는데, 하수관거라고 하죠. 거기 속에 맹꽁이가 들어가서 어떻게 지금 살고 있나 봐요. 목소리를 들어, 들어보면은 아주 큰 맹꽁이인 것 같습니다. 목소리도 우렁차요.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자라나는 아이들과 그 유아원생, 유치원생, 중고등학생한테도 환경의 중요성을 제가 알리기 위해서 영상을 계속 더 촬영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맹꽁이가 이 맨홀 속에 들어가서 생활하고 있는 걸 저도 상상을 안 했었는데, 상상조차 안 했었는데, 오늘 제가 직접 경험을 해보니까, 야, 이거 참 환경이 큰일 났구나. 맹꽁이가 멸종위기종인데 이런 데서도 살고 있구나. 이런 그 악조건, 악조건에서도 살고 있다. 이걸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환경 보존에 더 힘을 써야겠다 생각을 들게 합니다. 제 유튜브 이름이 능모루 연구소잖아요. 토종 농산물을 보존, 보호, 그 또 조금씩은 나눔을 하고 후손에게 계승시킨다는 그런 목표, 목적을 가지고 그 유튜브를 운영 중인데, 이 토종 농, 토종 동식물, 이게 양서류죠. 양서류, 물고기, 뭐 이런 것도 매우 중요해요. 외래종이 들어와서 지금 메스라든가 뭐 황소개구리가 판을 치고 있잖아요. 이건 생태계를 파괴시키는 겁니다. 이 맹꽁이도 우리 그 환경에 매우 귀중한 역할을 하거든요. 여름철에 모기 많잖아요. 모기를 다 잡아먹고 파리도 잡아먹고 그러는데 이거 참 잘 보존해야 하는데 큰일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능모루연구소 이병현 티비를 시청해 주셨는데요. 아직까지 구독 신청을 안 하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화면 우측 아래 보면은 빨간 구독 버튼이 있습니다. 빨간 구독 버튼 꼭 좀 지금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댓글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제가 다양한 영상을 촬영해서 시청자 여러분들의 가슴을 뻥 뚫어 드리겠습니다. 꽁, 맹, 꽁, 맹, 꽁, 맹, 꽁, 맹, 꽁. 꽁이 우는 소리는 경기도 양주시 덕계동에 있는 오피스텔 옆 하수관에서 우는 맹꽁이 소리입니다. 맹꽁이가 우는 그 소리를 들으면서 배울 게 많이 있습니다. 맹꽁이가 우는 소리예요. 그 한 시간 전에 지금 소나기가 엄청 쏟아졌는데 이게 물이 맨홀로다가 많이 흘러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 자동차 밑에 맨홀 뚜껑이 있거든요. 근데 그 속에서 <laughs> 저 밑에 보시면 맨홀 뚜껑이 있는데 그 속에서 맹꽁이가 어떻게 들어가서 살고 있나 봐요. 아유, 이 맹꽁이 소리 오랜만에 듣는데 이게 원래 장마철에 맹꽁이가 울거든요. 이 맹꽁이 소리가 이렇게 아주 옆에서 생생하게 듣기는 참 어려운 거거든요. 사실 맹꽁이 요새 희귀종이래 가지고 멸종 희귀종이에요. 근데 장마철에 논 구렁탱이에서 뭔지 좀 울고 그러는데 오늘은 하여튼 이, <laughs> 이 자동차 밑에 맨홀 뚜껑이 있는데 이 속에서 울고 있어요. 이거 참 희한한 일입니다. 이 속에 좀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자동차 밑에 이게 맨홀 뚜껑이 <laughs> 있거든요. 지하, 이 저기 오수, 어? 물, 빗물 받이 이런 거 물 해가지고 저 하천으로다가 옮겨가는 그런 관을 깔아놓은 오수관이 있는데 이 속에서 이렇게 <laughs> 애처롭게 우는지 하여튼 뭐 그럴 거 있습니다. 잠시 맹꽁이 소리를 계속해서 들어보시겠습니다. 아, 여름이 또 맹꽁이 소리 녹음, 녹음하는지 아는지 또 안 울고 있네.
자동차 밑에 맨홀 뚜껑이 있는데 그 밑에서 맹꽁이가 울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매우 특이한 사례를 가지고 환경을 보호해야 하는 이런 문제가 요새 대두되고 있기 때문에 하던 일을 멈추고 제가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매우 특이한 사례이기 때문에 제가 맹꽁이가 우는 영상을 계속 <laughs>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건 매우 특이한 사례예요. 맹꽁이 소리를 요즘은 유치원생이나 유아원생, 뭐 초등학생들 참 그, 들을 경험이 없어요. 하여튼 이게 뭐 맹꽁이가 거의 희귀종이 돼버려가지고 없어요. 시골 오지에나 가에나 있거든요.
이 맨홀 오, 오수, 오수관 속에는 뭐, 먹고 살 게 별로 없을 것 같은데, 두꺼비가 이제 파리나 모기 같은 걸 잡아먹고 살거든요. 근데 이 맨홀 속에 거기에 모기나 뭐 이런 그 모기 유사한 것들은 많이 있기는 있죠. 울음소리를 봐서는 뭐 다 자란 맹꽁이인 것 같습니다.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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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요게 제가 맹맹 되니까 쫓아가네요. 아까 좀 덜 울더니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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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꽁, 맹, 꽁, 맹, 꽁, 맹, 꽁, 맹, 꽁, 맹, 꽁, 맹, 꽁. 이게 장단을 맞춰서 잘 울어주네요. 꽁, 맹, 꽁, 맹, 꽁, 맹, 꽁, 맹, 꽁, 맹, 꽁, 맹, 꽁. 맹꽁아 잘 살아라. 맹꽁이 안녕. 맹꽁이가 이 자동차 본네트, 자동차 엔진 밑에서 끊임없이 웁니다. 제가 몇 번 같이 장단을 맞춰줬더니 자기 짝이 있는지 <laughs> 알고, 그 아마 맹꽁이 소리가 제가 음성을 잘 흉내낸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한 이십 분째 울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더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밑에 있어 나는 소리입니다. 이 자동차 엔진 밑에서, 이 자동차 엔진 밑에, 엔진 밑에 보면은 비가 오면은 물을 이제 관으로 해서 하천까지 뽑아내는 게 이제 오수관이라고 있는데, 하수관 거라고 하죠. 거기 속에 맹꽁이가 들어가서 어떻게 지금 살고 있나 봐요. 목소리를 들어, 들어보면은 아주 큰 맹꽁이인 것 같습니다. 목소리도 우렁차요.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자라나는 아이들과 그 유아원생, 유치원생, 중고등학생한테도 환경의 중요성을 제가 알리기 위해서 영상을 계속 더 촬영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맹꽁이가 이 맨홀 속에 들어가서 생활하고 있는 걸 저도 상상을 안 했었는데, 상상조차 안 했었는데, 오늘 제가 직접 경험을 해보니까, 야, 이거 참 환경이 큰일 났구나. 맹꽁이가 멸종위기종인데 이런 데서도 살고 있구나. 이런 그 악조건, 악조건에서도 살고 있다. 이걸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환경 보존에 더 힘을 써야겠다는 생각을 갖고 생각이 들게 합니다. 생각을 들게 합니다. 제 유튜브 이름이 능모루 연구소잖아요. 토종 농산물을 보존, 보호, 그 또 조금씩은 나눔을 하고 후손에게 계승시킨다는 그런 목표, 목적을 가지고 그 유튜브를 운영 중인데, 이 토종 농, 토종 동식물, 이게 양서류죠. 양서류, 물고기, 뭐 이런 것도 매우 중요해요. 외래종이 들어와서 지금 메스라든가 뭐 황소개구리가 판을 치고 있잖아요. 이건 생태계를 파괴시키는 겁니다. 이 맹꽁이도 우리 그 환경에 매우 귀중한 역할을 하거든요. 여름철에 모기 많잖아요. 모기를 다 잡아먹고 파리도 잡아먹고 그러는데, 이거 참 잘 보존해야 하는데 큰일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능모루 연구소 이병현 티비를 시청해 주셨는데요. 아직까지 구독 신청을 안 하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화면 우측 아래 보면은 빨간 구독 버튼이 있습니다. 빨간 구독 버튼 꼭 좀 지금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댓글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제가 다양한 영상을 촬영해서 시청자 여러분들의 가슴을 뻥 뚫어드리겠습니다. 코로나로 멍든, 코로나로 힘든 요즘 가슴을 제가 뻥 뚫어드리겠습니다. 여름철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이 자동차 엔진 밑에 맨홀이 있는데 그 속에서 맹꽁이가 우는 소리야. 내가 맹꽁이 소리를 장단을 맞춰볼 테니까 맹꽁이가 반응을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들어보렴. 꽁, 맹, 꽁, 맹, 꽁, 맹, 꽁, 맹, 꽁. 영상을 많이 찍었으니까 추후에 내가 유튜브에 올리면 들어보기 바란다. 이 맹꽁이 우는 소리는 경기도 양주시 덕계동에 있는 오피스텔 근처, 오피스텔 옆 하수관에서 우는 맹꽁이 소리입니다. 맹꽁이가 우는 그 소리를 들으면서 배울 게 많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명산리 능모루 연구소를 시청해 주셨는데요. 아직까지 구독 신청을 안 하신 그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우측 화면 바로 밑에 보면 빨간 구독 신청이 있는데 구독 신청 꼭 좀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댓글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구독 신청이 저에게 많은 힘이 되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는 그 자부심과 긍지를 가질 수 있도록 저에게 많은 구독 신청, 좋아요, 댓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